예.
韩国人。
아, 안 걸린다고? 안 걸린다 했어 너 지금?
예, 예, 예.
내가 지금 캐
안녕하세요. <laughs>
프렌
사랑해요.
사랑 오케이 사랑 따랑해. 왜? 왜? 병신 새끼야 왜? 따따. 이게 하면서 어제 스쿼드만 했잖아. 스쿼드만 했잖아 어제. 조금 뭔가 모시모시 프렌 밝기 왜 이렇게 밝아? 밝기 왜 이렇게 밝아 보이지? 모시모시 마이크 안 되네. 아, 이발했냐? 이발 안 했어. 어서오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일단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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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내가 듀오 회사할게. 내가 어? 좀 뭐라 해야 될까? 줄였어. 여보세요.
왜?
오케이 오케이. Go.
태어나.
What?
태어나.
Turn up? 로조크 로족 찍어보라고?
찍어봐.
오케이 찍었어. 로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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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로족.
오, 아메리카.
어, I'm America America. 로족 로족.
<laughs>
哇，非常完整。
반지 반지.
Yeah, yeah.
What are you rating?
I don't understand.
오케이 오케이. Shut up. 오케이.
<laughs> Where are you from?
없네 없. I'm South North Korea North Korea.
Oh,
You one one team one team. 로조크 one team.
yeah, yeah.
공장 공장. 오케이.
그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그쪽.
兄弟，我遇到外国人了，知道，
外国人，
오케이, 오케이.
是别的国家打我们 呀，
치, 옆에 친구 있나 보네.
对，是我队友，贼帅，
听得懂吗？
听得懂了。
공장 맞아.
哪个国 家的？
Factory지, factory. 아, 지금 생각나네. Factory.
嗯，男男什么？
오케이.
我也不知道这个词什么意思。
집중해, 집중해!
I don't have gun.
오케이, 오케이. Farming go, farming go.
他怎么能跑在王子呀？不明白了。
Hey, friend!
What?
哎，
옆에 friend 좀 조용히, 조용히 하라. 아이, 뭐야, 뭐. 내가 빨리 백업, 백업 가져야 되나? 왜 이렇게, 근데 이거 잡음 다 들리네. 지금 이, 유에프오 마이크 쓰나, 얘도?
一、二、三。
Gun? You gun? Gun?
I don't have gun.
Why? 뭐라는 거야?
I'm coming.
Coming. 백업, 백업? 저기 뒤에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면은 아마 밑으로 내려왔겠지. 왜 내 쪽아? My! My! 내 구역이 뭐야? 내, 나 혼자 털어야 되는데? 그래, 맛있는데. 외국인이야. 이거 랜덤은 외국인밖에 안 걸려, 거의.
啊，我一把枪都没有。
어서. 오케이. No gun? No gun?
Wait.
레, red dot 써야겠다. 아, 이렇게.
Hey, push up, push up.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어? What?
Follow me. Follow me. 정면, 정면. 아, 답답하네. 너랑 안 해.
Look at me.
어, look at me, look.
Look at me.
오케이, 오케이. Look at me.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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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여기 한 팀 있단 말이야. 문.
快破容。
대기, 대기, 대기. Shut up! 대기, 대기.
哎，wait.
옆에 친구 좀 안 짚게 해라, 좀.
이?
여기. 오케이, 오케이. 뭐야, 권- 권총밖에 없어?
<laughs>
아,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아예 맥크리네, 진짜. 그지네. 나도 에이케이밖에 없던데. 여기는, 여긴, 여긴 아직 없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Farming go, farming go. 어, nice 보정기. 이백토, 이백, 이백.
韩国人。
에이알, 에이알. Follow me, follow me. 여기, 여기 있단 말이야, 이 근처에. 조심해야 돼. 어어어. 내가 먹을게. 이, 이거라도 먹어, 이거.
예.
배, 뭐, 배낭 삼 렙이네. 근데 먹으라면서 내가 다 먹네. 좀.
베이스타.
오케이, 오케이. 털어, 털어. 스케줄 다 잡아준다고. 여기 있는데, 분명. 이렇게 잡소리, 나도 잡소리 저만큼 심해? 근데? 잡소리 오지네. 별, 만무리 소리가 들리는데? Follow me, follow me. 이거, 이거, voice 음량 못 줄이나, 여기선? 이 안에선? Hey, follow me, follow me! 전진 버려, 전진 barrack. 천천히, 천천히. 얘네, 이거 안 보이지? 원래 저,
흑인래퍼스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여기나.
스투님이 듀오하재 그거하고 기억기억.
확실해? 너 막 잡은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스투시 좋지. 스투시 좋지. Follow me, follow me. 와!
Go.
오, shot! Shot! 즉시 사망, 즉시 사망. Hey, farming, farming! Farming, farming, go, 파, go farming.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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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coming.
오케이, 오케이, go farming, go farming. 오케이, shot. 어, 놀래라. 씨, 반응 속도 싸배졌네. 와, 여기 있다 했잖아.
Yeah.
내가 분명 있다 했잖아. 분명 있다 했잖아. 어? Hey, 박스 farming, 박스 farming. 오케이. 이게 바로 죽은 거 보면 혼자, 혼자 하는 거 같은데? 솔듀오인가?
Oh.
엠 십, 엠십육 써야겠다. Hey, 에이케이? You 에이케이?
Yeah, yeah, yeah.
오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 오케이. 소염, 소염기, 소염기. 아, 놀래라, 씨. 반응속도 쌉 그거.
Go, go, go.
오케이. Follow me, follow me. 뭐야, 뭐 먹은 거야? 엠십육 또 있는 거구나. 아, 뭐야. 엠십, 노노노노, 와, 내 full parts 엠십육 버릴 뻔했네? 잠깐만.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아우, 씨.
Oh.
오케이, 오케이, go. Follow me, follow me. One, 사이클 아주 좋아, 사이클. 사이클 very good. 제가 여기 다 털고. 뭐야, 와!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좀. 캠프파이어 하는 것도 뭐, 영역 표시 오지게 하네. 여기 털고 온 거 맞네. 이 위, 위도, 위도, 위 털고 아래 턴 거 같은데, 이 구역까지. 위 안 털었나? 다 털었네요, 씨. 그럼 로족 다 털린 거 같은데? 저희도 털렸고. 자리, hey, come here, come here. 자리를 어디 잡지? 로족? 저 위 잡을까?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Yes, yes. 망봐, 망봐. 내가, 내가 한번 사 배율로, 사 배율로 보고 있을게, 지금.
가, 왜 이렇게 시끄럽냐, 이 친구. 마이크가 좋은 거 쓰나 보네. 아, 스투씨, 안녕하세요. 반갑고요. 예.
韩国人。
韩国。
아, 안 걸린다고? 안 걸린다 했어, 너 지금?
예, 예, 예.
내가 지금 캐,
안녕하세요. <laughs>
프렌,
사랑해요.
到底。
싸낭, 오케이, 싸낭. 따랑해! 아이, 로족 털 게 없네. 여기, 여기 박혀서 인간 파밍 해야겠다. You, 스, 스, scope? You scope? 아, 비행 전문이요?
What?
잘하시던데, 스트, 에스님 엄청 잘하시던데. You scope? I scope? 에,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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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tudent.
에프, F.
What?
Two scope.
Fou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노노노노. 사, 사배율 있었네. 다행이다. 우리 그럼 잡을 수는 있겠네. 여기서 오는 거 잡으면 되겠다. 어차피 원, 아, 가야 되네? Move, move! 다음 자기장이 아마 야스나 쪽 같은데, 야스나. Follow me, follow me! Move! 와, 아니니? 이 친구 중국인이야?
음.
와이니? 오케이. 아, 여기로 와야 되는. Sorry, sorry. 예, 예, 소, sorry. 아니, 길치, 길치. 이 차가 없는데, 이 가다가 고라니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물 뚜껑 안 땄네. 잠깐만. 저 이미 털린 것 같은데. 가난해 먹을 게, 어, 구상은 맞네. Hey! Come on, come on. 음, 어, 프레네.
Oh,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발음이 거진 핫도그 좀 많이 먹어본 발음인데, 이거? 로족은 우리가 먹었다. 로족 먹었다. 없다. 로족 없다.
Shut up, shut up! 나도 잡음 심해? 저렇게 형들? 잡음이 나도 저렇게 심해?
No, no, no.
오케이, 너, 오케이. 안 심하대. 이거, 차를 구해야 되는데. 뭐야, 여기 안 털었나? Farming, go farming, go farming. 여기 안 털었네. 한국인 아니야, 한국인 아니야. Go farming, go farming. 여기 farming하고 가도 충분해. 우리가 많이 그지기 때문에. 아하, 이거. 드링크 하나에. 아유, 칠 탄! 아, 모르겠다. 뭐, 영어로 못하겠다.
Car, car, car.
Car? 오케이, 오케이, car. 오케이. Go go go, car, car, go.
He's, he's go, he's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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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I hear.
오케이. 오, why? Why? 적? Enemy, enemy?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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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이, 이.
E.
적? 뭐야, 저기 있다는 거야, 뭐야? 나 토익 안 봤지, 난 영어 진짜. 영어 중학 초삼 때 여- 교과서 받은 거 바로 찢어먹었어. 나 애국자잖아. 국어밖에 안 해. Car, car, 와라요, car. 자동차 있다 하지 않았어?
Okay.
뭘 오케이야. 자동차 있다 했잖아. 아이, 좀 개알친데, 너무. 저 뒷소리 같은데? 저, 저기서 나는 소리 같은데. Come on, come on. 여기 안 털렸나 보다. 여기 다 닫혀있네. Friend, farming, farming. 차가 없어, 씨. 아, 차 지나갔다고, 소리가? 아, 그래? 차, 안 털렸네. 아, 아직도 안, Nice. Farming하자, farming하자. Nice, nice. 엠십육 쓸게, 엠포보다. 오, nice. 총알 부자 됐어, 갑자기. 내 집, 내 집 왜 왔어?
Mm, nice.
어, nice, nice. 자기장 저 가운데일 것 같은데, 백 퍼센트. 여기가 안 털렸어? 누구 저격총 있네. 아. 공장 factory지, factory. 어? 뭐야. Downgrade 할 뻔했네. Factory. Come on, come on, friend. You! 부족한 게 뭐야? 아.
Mm. Five five six.
five, five, six, three, two, one, three, two, one. 이, three, two, one. Give me a add. Drink, drink. 줄 듯 말 듯 하면서 안 주네.
Well,
어, go go go. 저, 저 파핑까지 일단 가, 가야겠다. 너, 너무 고란이다, 근데. Follow me, follow me. 아, shit!
what?
What, what, what? 어, shit, shit!
존버 vs 먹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존버머님. 다섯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스카고 쇼, 오션. 거기야? 와,
Uh,
저 방향이었어? 저 어떻게 가냐? 차 없는데? 우리 가야 되는데?
I,
Friend, 오더 좀. 방향, 방향. 저기서 쏜 거였어?
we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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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 go go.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어차피. 아니, 망했네. 완전히 삼각 맞겠는데, 삼각? 앞장서줘, 친구야, 너가. 차가 없어, 차가. 왜 안 쏘지? 오토바이. 어, 카소리, 카소리.
car, car.
와, 존나 빠르네. 와, 졸라 빠르네. 안 보여? 어? 패, 패 다 썼다, 패 다 썼다, 뛰자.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왜 안 때리지? 이렇게 대놓고 가는데? 카소리, 카소리 또 온다, 또 온다!
와, 와, 병신 새끼야, 왜?
<laughs> What the fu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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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What the fuck?
아, 뺑, 뺑, 뺑소니 당해버리네. 가. 근데 어떻게 바로 죽지? 뺑소니 당해도 그거 기절 아니야? 바로 해골 모양 뜨는데? 아, 내가 안 치고 저 친구가 치였어. 어, 스투시랑 하러 가야겠다.